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내일 아침은 떡상. 보통 듣기로는 시장에서 크게 버는 사람들은 스윙 장투라고 하는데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공감합니다. 이 부분 굉장히 공감합니다. 맞아요. 이렇게 되는 거죠. 크게 벌죠. 스윙이죠. 기간이에요. 기간 대비 크게 버는 거라고 좀 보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여기서 잡아서 여기서 매도하는 걸 얘기해요. 스윙 장투하면 굉장히 크게 벌게 되죠. 근데 문제는 그거는 성공했을 때예요. 여기서 하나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알아야 될 게 있어요. 지금 박성호님께서 얘기한 것처럼 크게 번 사람들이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 그 크게라는 게 100명 중에 몇 명이냐가 얘기하는 거예요. 그 반대 방향으로 탄 사람들은 크게 잃는 것도 맞아요. 굉장히 크게 잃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크게 번 사람들이 스윙으로 벌죠. 스윙 장투로 벌어요. 스윙 장투는 한 이 정도로 얘기할게요. 여기서 잡아서 여기까지 가는 걸 얘기할게요. 이 정도까지 가는 걸 스윙이라고 얘기할게요. 한 달 정도 가지고 있는 거. 네, 이 정도로 얘기할게요. 크게 벌긴 해요. 보여드릴게요. 크게 벌죠. 몇 프로예요? 3967%. 3967%. 스윙 장투죠. 스윙 장투. 이 정도 나오는 거지. 근데 문제는 크게 잃기도 하고요. 실제로 그만큼 견디는 것도 굉장히 어렵고요. 돈만 본다라고 얘기한다면 그러면 그냥 단타가 낫다라고 봐요. 이렇게 얘기할게요. 여기 3960%, 3960%를 견디고 벌었던 돈이 약 500만 원 정도 됩니다. 현재 기준 한 500만 원 돼요. 500만 원인데 단타를 치다가 이렇게 단타를 치는 거죠. 요 아래 있는 이런 포지션으로 단타를 쳐가지고 버는 게 각 거래소별 수수료 할인 링크는 방송 하단에 더보기와 댓글로 남겨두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한 50에서 한 70만 원 정도까지 법니다. 70만 원 정도까지 벌어요. 그거를 한 50번 한 거죠. <laughs> 실제로 단타를 본 게 훨씬 많아요. 장투는 수익이 발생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장투로 보는 것보다는 단타가 훨씬 더 많이 벌게 되는, 단타가 낫습니다. 돈만 본다면. 근데 이제 단타는 그런 게 있죠. 나처럼 하루 종일 차트를 볼 수 있어야 되고요. 이 얘기를 좀 많이 하거든요. 나의 생활의 주가 시장이에요. 시장. 제가 이제 지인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. 넌 잠을 언제 자냐 그러면 시장이 자라고 할 때. 진짜 이렇습니다. 시장이 자라고 할 때. 저는 자다가도 보통 3일에 한 이틀꼴이죠. 3일에 한 이틀꼴은 자다가 중간에 한 두 번 일어납니다. 알람이 울려서 두 번은 일어나요. 두 번은 꼭 일어납니다. 단타도 그렇고요. 단타는 원래 오버나이트 하지 않나 해서 잠을 자면 안 되거든요. 잠을 자면 안 되는데 진입자리가 나오잖아요. 이런 것처럼. 내가 밖에 있다가도 아까 그런 얘기죠. 제가 이제 숏 포지션 진입한 이게 이거라고 얘기했죠. 15분 캔들에서 요거 발생했다 그랬죠. 가족들이랑 밥 먹으러 나갔다가도 알람이 울리면 일단 화장실로 뛰어가거나 뭐 어디를 조용한 데 혼자 가가지고 차트를 봐야 돼요. 단타가 이런 거죠. 그러니까 단타가 돈을 많이 벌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단타는 돈을 많이 벌 수밖에 없어. 왜냐하면 말 그대로 진짜 모든 나의 생활을 갈아 넣는다고 좀 보시면 되세요. 진짜로. 영상은 도움이 되셨나요? 멤버십 가입을 통해 보다 전문적인 영상과 혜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. 멤버십 가입은 영상 우측 가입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내일 아침은 떡상.